안녕하세요. 카랜드라인입니다. 오늘 쏠라티 차량이 입고됐습니다. 우리 고객님은 경기도 시흥에서 입고를 해주셨어요. 오늘 작업은 쏠라티 옆문 자동으로 되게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쏠라티 차량이 자동문이 안 돼요. 옵션이 없더라고요. 출고되면 자동문을 하려고 하는데 하는 곳을 잘 못 찾고 그러시더라고요. 쏠라티뿐 아니라 현대 차량에 나오는 스타리아, 스타렉스 자동문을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 차량이 상당히 크죠. 문도 커요. 수동으로 다 열고 닫기가 상당히 좀 힘들어요. 불편하잖아요. 자동문을 설치를 하게 되면 운전석에 리모컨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굳이 옆에서 누가 열어주고 닫고 할 필요가 없이 리모컨으로 이게 장착을 하는 거예요. 쏠라티 자동문 쓰시는데 엄청 편하세요. 자동문은 미리 전화해서 예약을 하셔야 돼요. 카랜드는 작업하는 게 상당히 많아요. 전문적으로 자동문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오늘 쏠라티 자동문 작업을 해서 작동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쏠라티의 자동문 장착이 다 됐습니다. 리모컨으로도 되고 운전석에서 스위치로도 되고, 이거 지금 리모컨으로다가 작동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고객님께서는 서해에서 낚싯배를 운영을 하시고 계시대요. 주차장이 좁아서 고객님들이 차 대실 데가 없대요. 그래서 어디 휴게소 같은 차를 대놓으면 손님 모시러 가느냐고 쏠라티를 사신 거예요. 자동문 되는 걸로 바꾸고 밑에 사이드 발판까지 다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하셨어요. 요 보시면 운전석에서 별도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쓰시기가 상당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손님을 모시러 가면 문을 열고 닫고 하기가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 여기 이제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자동문을 장착하는 그런 자동차 용품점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희 카랜드라인에서는 자동 발판 다 장착이 가능합니다. 자동문을 장착하고 싶으시면 항상 미리 예약을 하셔야 돼요. 구주 변경도 받아야 되고, 자동차 등록증을 문자로 찍어서 주시면 저희가 구주 변경 신청을 해서 다 장착이 끝난 다음에 구주 변경 받아서 가실 수 있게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흥에서 멀리 오셨어요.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게끔 자동문 작업 완성이 됐습니다. 카랜드라인에서는 저희 고객님들 어떤 차량이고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원하는 작업 다 해드리고 있어요. 항상 필요하시면 미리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고 예약하셔서 이렇게 오시면 편안하게 장착해서 가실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카랜드라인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더 고객님들 쓰시기 편하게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